이야, <laughs> 와, 영광입니다. 이야, 이 머릿속 얼마나 간절하셨으면. 그러니까 저를 만나면 이제 매출이 2배로 오르겠죠?
네.
큰일 났네. 큰일 났네. 절대 그럴 일이 없는데. <laughs>
믿습니다.
무슨 사이비 종교도 아니고 뭐 믿어. 근데 이런 거 중요해. 이런 거 중요해. 나를 믿어. 나를 믿어. <laughs> 사실 영어는 뭐 ship이지 뭐 ship. 응? Ship이 좋아야 돼. 어려울 때는 ship이 좋아야 돼. 그게 에너지가 필요하거든요. 어려우고 힘들 때마다. 저도 그래요. 이렇게 하다 보면 되게 많이 그 힘들 때가 있는데 그럴 때 오히려 여러분들 만나면서 기운이 나고요. 강의하면서 기운이 나고 그래요. 오늘의 클로징입니다. 그래서 이제 우리 OBM을 좀 설명드리면 Open Believe Move의 약자예요. 늘 말씀드리는데 Open Believe Move, 뭐 세일즈 7단계 뭐 여러 가지가 있죠. 그거 중에서 그냥 줄여가지고 그냥 서론 본론 결론처럼 고객을 처음 만났을 때 어떻게 열 거냐, 그 다음에 납득시킬 거냐라는 부분, 그 다음에 이제 클로징이에요. 근데 많은 분들이 그 따로따로 생각하거든요. 오프닝과 move, believe와 클로징을 따로 생각하는데 다 연결이 돼 있어요. 특히나 보통 여러분들은 고객을 만날 때 오프닝부터 생각하잖아요. 근데 고수는 클로징부터 생각하고 만나요. 예를 들면 고객을 만날 때 뭐로 거절할 것이다 라는 게 어느 정도 이제 처음에는 이제 초보자들은 예상이 안 되는데 영업을 오래 한 사람들은 예상이 되잖아요. 얼추 이게 감이 와요. 아, 저분은 어떤 부분이 나한테 거절 처리를 하거나 거절하거나 어떤 부분이 문제가 있을 것이다 또는 이런 게 약간의 예상이 되지 않아요?
네.
그쵸? 그거를 예상을 하고 오프닝에 그 씹는 사람이 있고 그걸 거절 못하게 또는 거절하더라도 미리 방어를 해놓는 오프닝을 하는 사람이 있다는 얘기죠. 그거는 미리 내가 어차피 만나러 가는 건 왜 만나요 우리가?
계약하려고.
계약하려고 만나는 거거든?
네.
근데 그걸 잊어먹고 만나는 사람이 있어요. 내가 계약하려고, 그러니까 뭘 팔려고 가고 이 사람을 고객으로 만났는데 만나다 보면 내가 놀다 와. 왜 웃으세요? <laughs> 많은 분들이 그냥 가서 고객 얘기만 듣다 오는 분들도 많고 나는 한마디도 못하고 오고 그런 분들이 되게 많아요. 상담하는 분 중에. 저는 고객을 만나면 얘기는 잘 들어주는데요. 제 얘기는 못해요. 이런 분들이 너무 많아요. 그건 내가 너무 아무 생각 없이 간 거죠. 어찌됐든 고객 얘기 들어주는 건 좋은데 내가 계약을 하러 간 거예요. 그러면 이제 그 목적을 달성하러 가려면 이제 좀 체계적으로 가야 되는데 그냥 언젠간 계약해 주시겠지라고 너무 이렇게 퍼주기식의 것들이 많더라 이거지. 물론 퍼줘야 되지만 얻어야 되잖아요. 우리는 어떻게 뭐 미천이 있어야 되는 거니까. 저는 철저하게 이제 뭘 할 때는 이게 왜 하는지 어떤 목적으로 하는지를 이제 알고 저는 오프닝을 시작을 하는데 많은 분들은 그냥 해요.
그리고 아닌 분들은 빨리 정리를 해야 되는데 그냥 해요. <laughs> 왜 사람은 몸이 하나잖아요. 시간도 한정돼 있는데 그냥 계속 씨만 뿌리고 다닌다 이거죠. 엄한 데다가 좀 하다 보면 엄한 데가 있잖아. 엄한 데다가 씨 뿌릴 필요가 없는데 엄한 데 씨를 뿌리고 이런 게 다 클로징을 생각하지 않고 오프닝을 해서 그래요. 그래서 저는 쇼호스트 할 때 많은 초보자들은 오프닝을 막 써서 가요. 다 찢어버립니다. 그 한 장당. 그러니까 오늘 얼마를 팔아야 되는데 누구한테 팔 건지 이걸 생각하고요. 오프닝은 맨 마지막에 슛 들어오기 5초 전까지 생각을 합니다. 그냥 맨 마지막에 하는 게 오프닝이에요. 어떤 사람은 오프닝부터 써요. 예를 들면 집을 짓는 사람들은 짓는 거와 설계하는 사람들은 뭐 하죠? 이렇게 도면을 그리고 또는 땅을 파잖아요. 근데 우리가 일반적인 집 그리는 사람은 뭐부터 그래요? 지붕부터 그리죠. 이게 아마추어의 프로의 차이인 거죠. 아마추어는 오프닝부터 생각하고요. 프로는 클로징부터 생각을 한다. 항상 생각을 하세요. 클로징. 자, 그러면 클로징을 생각할 때 제일 중요한 거 오늘 이제